엄마 혼자 외로워서 어떻게 보내요.
이 초는 엄청나게 뜨거운 겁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 박수 한번 주세요. 초가 양쪽에 25개에서 50개입니다. 50개. 팔팔 끓는 초입니다. 팔팔 끓는 초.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무조건 참아야 돼요. 무조건. 여자 몸은 더 피부도 약하고 그러는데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초 피다가 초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뜨거워서, 네, 그러는데 앞에 또 이렇게 거기다가 한 푸씩 두 푸씩 주신 것은 저희가 먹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익산, 네, 장애인 돕기에다가 전액을, 네, 다 모금하게 집어넣겠습니다. 우리 또 보라품바님이 이렇게 촛불, 네, 쇼를 해서 한 푼 두 푼 나온 거 저희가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익산 장애인, 네, 협회 또 소녀 가장 돕기, 네, 독거 노인들 위해서, 네, 전액을 갖다가, 네, 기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돌아올 줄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 심정 알고 그렇기 때문에 전액 불이웃돕기에 시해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가정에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고 가정에 애군 없으시고 연약한 삭신에 지금 막 촛농이 팔팔 끓인 촛농입니다. 네, 화상 입기도 가끔 가다가 화상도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남자들도 하기 힘든 겁니다. 남자들도 하기 힘든 것을 여자의 몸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아이고, 뜨거워, 뜨거워. 팔팔 끓고 있습니다. 촌농이. 아야야, 뜨거워라, 뜨거워라. 저희가 쓰는 것이 아니고 익산 장애협회 지부에서 소년소녀 가장 홀로 계신 독거노인들 위해서 전액을 기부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금함 좀 갔다 오세요. 모금함. 방자야, 이 모금함 앞에 꺼내서 직접 넣으세요. 네, 직접 이렇게 10원도 저희들 안 가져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어려운 사람이 어려운 사람 심정 안다고, 네, 전액을.